모든 트렌드 인사이트가 여기에, 믿고 보는 리뷰의 정석 셀럽리뷰. 안녕하세요. 대신 픽해서 리뷰해드림 유승옥입니다. 안녕하세요. <laughs> 네, 오늘 고민 키워드는 샵 관절, 샵 통증, 샵 가벼운 움직임입니다. 저희 남편은 조기 축구회부터 시작해서 마라톤, 자전거 라이딩까지 운동 마니아입니다. 추워져서 그런지 요즘 들어 부쩍 무릎이 불편하다, 발목이 아프다 라는 말을 많이 하는데요. 간편하게 관절 관리할 수 있는 핫템 소개해주세요. 그쵸, 온도가 떨어지면 관절 통증이 더 심해진다고 그러는데요. 특히 겨울철에는 관절 관리에 더, 더 신경 써주셔야 합니다. 관절은 소모품이라 다치면 자연치유가 되지 않거든요. 하나의 관절로 평생 살아가야 하니까 지금부터 관리하셔야 합니다. 이번에 추천하는 핫한 리뷰템은 바르는 십 분 관절 크림 필리서치 옵티 서머린입니다. 옵티 서머린은 삼 년 연속 관절 영양제 브랜드 대상 일 위에 빛나는 아이라서 리뷰를 안 할 수가 없었는데요. 이런 마사지 크림은 피부에 직접 닿는 거라서 성분을 따져봐야 하잖아요. 보니까 relaxing care가 될 수밖에 없습니다. 국내 최초로 특허받은 관절 신소재인 안티서머린이 무려 만 피피엠 함유가 되어 있고요. 미국 에프디에이 인증을 받은 순도 구십구 점 구 퍼센트 옵티 엠에스엠까지 들어있는 크림이에요. 안티서머린이 뭐야? 이게 진정 성분으로 주목받게 된 이유가 있습니다. 이천 년 전부터 사용된 미얀마 전통의 원료 따나카에서 추출한 성분인데요. 예민한 부위에 진정감을 부여하고 온열, 냉감 효과로 피부 붓기나 염증 완화에 도움을 줄 수 있는 복합 신원료라고 합니다. 거기에 함께 함유된 옵티 엠에스엠 성분은 관절 통증, 불편함 감소가 확인된 원료로 높은 순도만큼 체내 흡수율을 높여 빠르게 관절 속 염증과 통증을 케어해준다고 합니다. 이렇게 관절의 핵심적인 성분 두 가지를 황금 배합으로 설계해서 팔 년 연구 끝에 만든 게 바로 이 옵티서머린. 기술력 인정합니다. <laughs> 이 정도로 완벽한 관절 크림을 어디서 구해요? 그런데 좋은 성분이 피부 깊숙이 스며들 수 있게 나노와 제형 기술로 성분을 나노 단위로 분해해 바르면 금방 흡수해서 끈적임도 남지 않아서 일상생활에서 편하게 쓸 수 있을 것 같더라고요. 사용감이 저는 너무 궁금하니까 스트레칭을 한 다음에 이 크림을 발라보도록 하겠습니다.
오늘 제가 할 스트레칭은 발목이랑 종아리 강화 운동입니다. 첫 번째 동작, 카프 레이즈입니다. 무릎은 곧게 쭉 펴주신 상태에서 뒤꿈치를 그냥 천천히 들었다가 내렸다가 들었다가 삼 초 정지하고 다시 천천히 내려주기. 들었다가 삼 초 정지, 내려주기. 삼 초 들었다가 정지. 이게 어렵다 하시는 분들은 벽이나 의자를 잡고 편하게 해주시면 됩니다. 다음에는 한 발 들고 시선을 정면에 두고 버텨볼 건데요. 이십 초에서 삼십 초 정도 이렇게 그냥 한 발 들고 시선은 정면에 두고 버티면 됩니다. 이때 왔다 갔다 하는데 중심을 잘 잡아주셔야 돼요. 이십, 삼십 초 유지해주세요. 세 번째는 그냥 발목을 돌려주시면 돼요. 한쪽 다리에 체중을 싣고 반대쪽 다리 살짝 들어 올려주신 상태에서 시계 방향으로 열 번, 반시계 방향으로 열 번 반복을 할 건데요. 이때 다리를 필 수 있으신 분들은 피고 하나, 둘, 열. 와, 이렇게 운동을 해줬는데 모자르다! 옵티 서머린으로 한 번 더 몸을 풀어주시면 되는데요. 통증 부위에 마사지 하듯이 발라주시면 됩니다. 그럼 십 분 내로 냉, 온, 진정, 삼 중 케어 완성입니다. 제가 그럼 한번 발라보도록 할게요. <laughs> 그냥 간단해요. 이렇게 슥슥 종아리부터 발목까지, 발목에서부터 종아리까지. 반대발도 발라보도록 할게요. 와, 벌써 차가운 쿨링감이 느껴지는데요. 엄청 시원하거든요. 어른분들도 엄청 좋아하실 것 같아요. 젊은 사람들에게 잘 맞겠다 싶은 게, 오, 파스향이 하나도 안 나요. 은은하게 자스민 향이 향긋하게 나서 오, 헉, 바디로션 바른 것 같은 느낌이 들거든요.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거, 끈적이지 않습니다. 뽀송함 완전 가능합니다. 아니, 처음에는 시원했거든요. 근데 지금은 열감이 퍼지면서 깊숙이 따뜻함이 올라와요. 어, 벌써 뜨끈뜨끈한데요? <laughs> 차갑게 진정시켜준 다음에 따뜻하게 풀어주니까 움직임이 더 부드러워진 것 같아요. 오, 좋은데요?
크림을 바르면 통증 부위의 열감이랑 붓기를 완화시켜주는 쿨링 단계, 후끈함으로 염증성 노폐물 배출이랑 통증 감소에 도움을 주는 온열 단계, 옵티 엠에스엠이 관절이랑 연골 조직 재생에 도움을 주는 회복 단계를 거치는데요. 총 삼 단계로 관절을 케어해주는 제품은 국내에서 이 옵티서머린이 최초이자 유일하다고 합니다. 네, 이 제품은 관절 통증으로 고생하시는 중장년층은 물론 몸을 많이 쓰는 직종에 계신 분들, 집안일로 몸이 무거운 주부님들, 취미로 운동 많이 하시는 젊은 분들까지 연령대를 가리지 않고 모두 쓰기 좋은 관절 관리템인 것 같아요. 핫한 리뷰템 제대로 가져왔죠? 관절에 다 발라도 될까요? 그럼요! 허리, 어깨, 무릎, 발목. 허리, 어깨, 무릎, 발목. <laughs> 다 발라도 괜찮습니다. 자스민 향 하트 이렇게 보내주셨는데 어, 맞아요. 삼중 관리라서 굉장히 좋아요. 불편한 부위에 가볍게 쓱 구석구석 쿨온 진정하세요. 따라하고 싶은 트렌디한 믿고 보는 리얼 리뷰는 셀럽 리뷰에서. 안녕!